사순 네 번째 주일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리뱀이 광야에서 모세의 손에 높이 들렸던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높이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이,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려는 것이다. 하느님은 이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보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셨다. 하느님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단죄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시켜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그를 믿는 사람은 죄인으로 판결받지 않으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죄인으로 판결을 받았다. 하나님의 외아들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자기들의 행실이 악하여 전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 이것이 벌써 죄인으로 판결받았다는 것을 말해준다. 과연 악한 일을 일삼는 자는 누구나 자기 죄상이 드러날까봐 빛을 미워하고 멀리한다. 그러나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은 빛이 있는 대로 나아간다. 그리하여 그가 한 일을 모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한 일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 모세가 광야, 광야에서 놋뱀을 만들었던 사건이죠. 이 사건과 예수의 이야기를 이렇게 비교해서 설명을 했어요. 먼저 이 놋뱀 이야기를 먼저 해보자면, 광야에 나왔던 유대 백성들이 야훼에게 원망을 했다. 그래서 야훼가 화가 나서 뱀을 풀었는데 그 뱀이 사람들을 막 물려서 죽기도 하고 아프기도 했다. 불뱀이라고 표현을 하죠. 물리면 아마 굉장히 뜨거워. 원래 독이라는 것이 이렇게 물리면 뜨겁다고 하대요. 뜨거운 거예요, 물리면. 그렇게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모세가 이제 또 뭐 기도를 했겠죠. 그랬더니 뱀의 형상을 만들어서 높이 세우라. 그러면 그 뱀의 형상을 보는 사람은 다 나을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본 사람은 나았다. 이 이야기하고 그냥 바라만, 그 놋뱀을 바라만 보기만 해도 병이 나았으니까 그것과 똑같이 마찬가지로 예수를 바라보기만 하면 모든 원죄로부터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된다. 그렇게 믿는 것이 진리의 길이다. 이렇게 성서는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뭐 이미 딱 이렇게 읽는 순간 딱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미 요한복음이라는 복음서 자체도 요한 공동체의 신앙과 그 다음에 바울의 기독론이 이미 깊이 뿌리 박아서 그걸로 인해서 성서의 모든 이야기들이 이렇게 재편집, 재구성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오늘 이렇게 물려 들어간 거죠. 그러면 실제로 놋뱀 사건은 무엇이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이 동화처럼 뱀이 막 물렸는데 또 그 뱀 모양으로 만든 동상, 쇠로 만든 동상을 이렇게 받아보니까 병이 났다? 이걸 그대로 믿, 믿는 걸 믿음으로 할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좀 더 실질적인 이야기를 해보실 볼 거냐 하는 거죠. 많은 문화권에서 뱀은 지혜를 상징합니다. 기독교권에 들어오면, 유대교와 기독교 들어오면 이 뱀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이렇게 유혹한 것도 뱀이고, 그래서 이 뱀은 사탄으로 표현을 해요. 반면에 뭐 다른 문화권에서 뱀은 꼭 그렇게 악한 존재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굉장히 지혜로운 동물로 상징되기도 하고, 우리 같은 경우는 뱀이 오래 묵으면 용이 돼서 하늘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올라가지 못하면 이무가 신통력을 갖게 되는 신성한 동물이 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까 뱀은 그렇게 우리에게 친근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뱀이란 동물이 원래 독을 갖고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누구나 사람들 유전자 속에는 뱀을 피하게끔, 뱀에 대한 경계심을 갖도록 우리 유전자 속에 물려내려온 건 사실이죠. 그런데 이 뱀이라고 하는 것의 독, 이 독을 가지고 사람들을 치료했던, 약을 만들었던 사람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상징이 뱀이 된 거죠. 이 로마시에 나오는 아스클레피오스, 아폴론의 아들이라고 하는 지팡이에 이렇게 뱀 한 마리가 감고 있는 이 신을 의술의 신, 의사들의 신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들의 수호신이 됐는데 그 수호신이 왜 하필이면 이렇게 뱀이 감겨져 있는 지팡이를 들고 있냐는 거죠. 그 신을 의학의 신, 수호신이라고 정한 것은 뭐 자기네들 뭐 무슨 전통에 따라서니까 그건 별 관심거리가 아니고, 제 관심은 뭐냐면 왜 하필이면 그 형상이 나무 지팡이에 뱀이 감겨있는 형상이냐는 거죠. 이거를 구약의 이 모세 사건하고 연결지어 생각하면 넌센스입니다. 아니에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 뱀을 문양으로, 뱀을 심벌로 하는 집단은 주술하는 집단이고 독을 만지는 집단이고 약초를 만든 사람이 의사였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따지면 의사 그룹이라는 거예요. 병을 치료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광야에 나가서 유대 백성들을 끌고 나와서 그렇게 개고생을 시킬 때 이 사람들이 병들고 힘들었을 때 이 사람들을 치료했던 사람들, 현지에서 방황하는 방랑객들을 반갑게 맞아주면서 그를 치료했던 사람들의 집단의 상징은 뱀이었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몸과 약초를 가지고 치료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으니까 광야에서 병이 나았고, 그걸 기억해서 사람들 머릿속에 놋뱀, 뱀의 지팡이에 달린 뱀은 사람을 치료하는 신령한 능력이 있다고 믿었던 거죠. 그래서 이게 유대인들에게 그, 그 후에도 계속해서 그 문양을 가진 집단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존경받는 집단이 되어온 거예요. 이게 히스기야라고 하는 유대 꼴통왕이 하나 되면서 종교 개혁을 빌미로 놋뱀을 불태워버렸다. 녹여버렸다. 이건 무엇을 의미냐, 의미하냐 하면 더 이상 유대교라는 종교가 이 독을 다루고 약초를 다루는 집단을 인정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독교와 유대교의 공통점은 의학까지도 자기네들이 독점하려고 해요. 이게 병이 무엇이냐라고 정의하는 것 때문이에요. 사람이 아프다고 하는 것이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이라고 정의를 하느냐 하면 유대교와 기독교에서는 죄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죠. 신의 저주 때문에 사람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병이 나으려면 신이 그 저주를 풀어줘야 해요. 그래 병이 낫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도 병 고칠 때 내가 죄 사함을 받았다는 표현을 쓴 거란 말이에요. 죄를 씻는 것이 곧 병을 낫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절대적으로 병이라는 것은 종교의 영역에 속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픈 사람은 그 죄를 자기 죄를 씻기 위해서 제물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면서 종교한테 잘 보여야 해요. 그래야만 병이 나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그걸로 내 종교 장사해온 거죠. 그런데 이 뱀을 상징하는 집단, 이 집단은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아프면 약초를 달인 물을 주기도 하고, 혹은 이렇게 우물우물 만든 약을 발라주기도 하고 이러면서 치료를 해줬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죄와 관계없이. 왜냐하면 이, 이 그룹은 죄사함을 갖고 있는 그룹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한테 가면 병이 나요. 근데 이 성전에 와서는 아무리 기도하고 노력해봐야 이건 완전 로또 맞듯이 병이 낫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뭐 베데스다인가 연못인가 그게 천사가 한번 휘저올 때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 병이 난다는 그런 사기를 칠 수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희박한 확률로 병이 나올 수 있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사함을 받는다고 했을 때 어마어마한 희망이 됐던 거죠. 근데 실제로 예수만 믿어도 병은 낫지 않았어요.
병은 뱀의 문양을 가진 사람들이 치료하는 약이나 치료를 받고서야 병이 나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이 집단을 철저하게 사탄시합니다. 장사에 집요하게 방해가 되는 집단인 거예요. 죄를 가지고 계속해서 우려먹고 장사를 해야 하는데, 그래서 이 죄가 낫지 않는 것이 너희, 병이 낫지 않는 것이 너희들 죄 때문이고, 너희들이 그 죄를 회개하지 않은 사람을 꾸준히 장사를 해야 되는데, 아, 덜컥 이 사람들은 거기서 주는 약 하나 이렇게 약 한 봉지 달여 먹으면 병이 덜컥 나버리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유대교나 기독교 입장에서 이것은 사탄의 세력이 되는 거죠. 이거는 유대교뿐만이 아닙니다. 기독교에 들어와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마녀라고 알고 있는 집단, 이 뭐냐면 바로 약초를 다리고 허브를 키우고 여러 가지 물질을 섞어서 이 약초들을 이렇게 조제해서 사람들의 병을 낫게 했던 민간 치료사들이란 말이에요. 이게 교회에서는 이게 죄 때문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그 병을 고쳐주니까 여기가 마치 죄사함의 권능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사람, 민초들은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회는 내 병은 죄 때문에 걸렸다라고 그렇게 누누이 주장을 했는데, 교회 와서 낫지 않는 병이 거기서 병을 낫게 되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거기에 죄사함의 권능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거기에 죄사함의 권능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또 신성시하고 우상처럼 섬겼던 거란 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 구조는 여기가 자기네들이 신이다라고 얘기해서가 아니라 유대교가 죄를 그렇게 정의했기 때문에, 기독교하고 유대교가 죄란 신의 형벌이라고 정의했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정의했기 때문에 그 집단은 당연히 신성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은근슬쩍 이렇게 얘기하죠. 사탄도 권세가 있다. 신과 사탄이라고 이분법으로 설명할 때 정말 골 때리고 웃기는 일인데, 존재하지 않는 권세가 신에게도 없는 권세가 사탄에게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병을 낫게 되는 것은 죄악시 보는 거죠. 흑사병이 만연할 때 흑사병을 일으키는 것이 마녀들이 우물에 독을 탔다 그래가지고 이 뱀의 형상을 가진 그 문양을 심볼하는 사람들을 마녀로 몰아서 엄청 죽였어요. 더 재밌는 건 어느 지역에 병이 걸리지 않아요. 그 병은 페스트로부터 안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안전한 지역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탄을 믿어서 페스트에 걸리지 않는다고 해서 그 병에 걸리든 걸리지 않든 교회에게는 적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하고 기독교의 뿌리가 되는 유대교의 무지몽매한 짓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과학하고 끊임없이 충돌을 해요. 그리고 은근히 과학적인 요소를 끌고 들어와서 자기네들 굉장히 이성적인 척 아닌 척해요. 그러나 본질적으로 말이죠. 기독교라는 종교의 가장 큰 문제의 본질적인 문제는 뭐냐면 오늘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모든 문제를 죄라고 본다는 거예요. 죄. 그리고 이 죄는 신과 인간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죄예요. 그러니까 이 죄 때문에 사람이 아프기도 하고 병들기도 하고 사업이 안 되기도 하고 자식이 망가지기도 하고 가족이 깨지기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이 죄의 근원이 되는 신과 어떻게 잘 지내야 되겠다. 신에게 잘 보여야겠다. 신을 대리하고 있는 교회한테 충성을 해야겠다. 거기에 헌금이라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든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이 마지막 말이 참 재밌는 말이죠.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은 빛이 있는 곳을 향해 나아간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아플 때 누굴 빛이라고 봤냐 하면 지팡이에 뱀이 감겨있는 그 그룹을 빛이라고 보았던 거예요. 이게 민초들의 마음인 거예요. 교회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은, 야훼는 늘 돈 있는 사람만 사랑해요. 귀족들은 병이 낫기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귀족들이 전쟁터에 나가면 이기기도 하는데 민초들은 매일 나가서 그 전쟁에 죽고 희생당하고 빼앗긴단 말이에요. 교회에 뭐를 하고 싶어도 가진 게 없어. 가진 게 없으니까 교회에 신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 그게 민초들이란 말이에요. 교인들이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조그만한 것만 해도 그러니까 뭐 과부 동전이 더 귀하다는 이런 개구랄까지 쳐가면서 어떻게든 돈을 그 동전 한 푼까지 긁어 모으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반면에 지팡이에 뱀이 매달려 있는 상징을 하는 이 그룹은 마녀라고 불리던 이 그룹, 주술사라고 불리겠던 이 그룹, 마법사라고 불려서 사탄 세력이라고 불렸던 이 그룹은 그렇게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오면 집에 있는 집에 뭐뭐 있어, 마늘 있어, 양파 있어, 배 있어. 어 그러면 그거 주전자 넣고 푹 삶아서 먹으면 감기 뚝 떨어져. 이렇게 돈을 들이지 않고도 민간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 치료들을 설명해 주는 거죠. 또 아니면 약초를 주거나. 그래서 유럽 지역은 아직도 우리가 그 캐모마일이라고 부르는 그 차가, 자스민 차가 만병통치약이에요. 배가 아파도 그걸 달여 먹고, 생리통에도 달여 먹고, 두통에도 달여 먹고, 이렇게. 왜? 그런 약초로 민간요법으로 치료를 해왔다면 이게 원래 의사들이 말하는 아스클레피오스를 의술로 신으로 했던 그 지팡이를 상징하는 의사들의 삶이어야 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하고 접목이 되니까 결국은 의술 그룹을 어쩔 수 없으니까 기독교가 포옹하고 이게 선교적 전략으로 이걸 사용하게 돼요. 의술을. 그래서 제국시대 시대 때 동남아 지역, 아프리카 지역으로 의료 선교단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 의료 선교단이 뿌리를 심은 지역의 의료, 서구 의사들이 들어온 의술이 퍼진 지역은 어떻게 되었냐면 전통적인 의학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또 미신 마녀 취급해서 몰아내고 자기들만이 오리지널이고 자기네들 약으로만 병을 고칠 수 있고 자기네들 치료법으로만 병을 낫게 한다는 기독교가 그동안에 해왔던 짓과 똑같은 짓을 하는 거죠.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건 놋뱀이 아니에요. 그들이 들고 오는 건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리고 원래 그 민족들이 가지고 있었던 지팡이에 달리는 놋뱀은 히스기야가 한 짓처럼 종교라는 이름으로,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문명이라는 이름으로 철저하게 녹여 없애지고 말살시켜버리는 거예요. 오늘 그 이야기가 이 복음서의 내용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놋뱀으로 볼 수 있어요. 놋뱀이어야 해요. 예수는 값없이 모든 사람들을 치료해 주었고 아픈 자를 어루만져 주었고 예수가 실제 삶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놋뱀이라고 하는 사탄의 이미지를 가진 놋뱀을 예수와 비교했을 때 요한 공동체는 아멘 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실제로 도움받았던 존재는 교회가 아닌, 성전이 아닌, 유대교가 아닌 놋뱀을 상징했던 예수였기 때문입니다.